소방유체역학 6의 3의 3과 6의 4 펌프의 성능 곡선과 상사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펌프가 일정한 회전수로 정상 작동을 하면 유량, 양정, 동력 및 효율 등이 정해지게 되겠습니다. 회전수가 빠르면 유량이 커지겠죠. 그래서 그런 회전수가 증가하면 유량이 증가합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양정, 동력, 효율 등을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이와 같은 특성을 나타냅니다. 항상 양정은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니고요. 이거는 증가하다가 이렇게 될 수 있다면 처음부터 이렇게 되는 수도 있고, 어쨌든 대표적인 양정곡선, 요거는 양정곡선이고 요거는 동력곡선이고, 효율은, 그런데 효율은 거의 대부분 증가하다가 어떤 특정한 설계, 보통 설계 유량에서 최고의 효율을 갖게 되고 그 다음 감소하게 되는 이런 경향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설계점. 실제 펌프의 작동점은 펌프의 작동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무슨 말인가? 유량이 항상 설계된 유량으로만 펌프를, 물을 이송하는 건 아니죠. 이렇게 된다면 효율은 그보다 낮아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상사법칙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펌프의 출력 및 유량은 운전 상태에 따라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펌프라도 펌프의 회전수가 빨라지면 유량이 증가하고 출력도 달라지게 되겠죠. 또는 기하학적으로 유사한 펌프가 거의 동일한 모양이고 다만 직경이 다르다든지 예를 들어 크기만 이렇게 변경됐을 때, 이때도 펌프의 회전수 등에 따라서 유량 및 출력이 달라지는데, 이 경우에 펌프의 유량 및 출력에 대한 관계는 유체역학의 차원 해석과 상사법칙에 따라 구해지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원 해석 및 상사법칙에 대한 자세한 해석은 대부분의 일반 유체역학 교재에서 다룸으로 여기서는 생략합니다. 저도 여기에 대한 강의를 있죠. 거의 차원 해석은 한 챕터에서 유체역학 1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 설명을 할 수 없고 결론만 여기서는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만 말하면 기하학적으로 상사한 그 모양은 닮아야죠. 그리고 날개 모양이든지 모든 게 닮았는 두 대의 펌프가 완전히 상사한 비슷한 운전 조건에서 작동을 한다면 다음과 같은 관계를 가집니다. 뭐냐면 Q1과 D1의 삼승 N1은 펌프 1과 펌프 2, 큰 펌프가 있겠죠. 이랬을 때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량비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자, 이걸 보면은 무차원수입니다. 유량이라는 것은 단위 시간에 메타 삼승 per S겠죠. 여기도 보면은 메타 삼승 직경에 비례하게, 예를 들어 가지고 크기에 비례한다는 얘기죠. D의 삼승, 메타의 삼승의 회전수라는 것은 1초에 초당 몇 회전, 몇 회전은 무차원입니다. 회전은 단위가 없는 거죠. 따라서 같은 요거 단위가 같죠. 따라서 분모와 분자가 동일한 무차원수입니다. 외우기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Q와 관계되는 것이 부피 D3승이죠. 그 다음에 시간, 단위 시간 나누기 N 되겠습니다. SI 단위에서는 회전수보다는 오메가를 씁니다. 각속도, radian per S. 역시 라디안도 무차원이고, 공학 단위에서는 주로 RPM을 많이 쓰죠. RPM, Revolution per Minute, 회전수, 분당 회전수를 주로 많이 씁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거 equal equal 하면 같은 단위니까 무차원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이게 두 개의 펌프가 같다라는 그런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수두, 전양정, 전양정은 두 개의 펌프 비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무차원이 안 되죠. 수두는 메타 단위고 요거는 이건데 원래는 여기에 G가 붙어 있는 겁니다. GH, GH. 즉 이거는 뭐냐면은 펌프의 동력이라는 것은 m.GH입니다. 이거는 rho Q, 다시 말하면 rho QGH죠. 자, 이거는 쉽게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질량 물체가 떨어졌을 때 위치 에너지 차이가 MGH죠. 그런데 유체는 단위 질량, 흐르니까 단위 질량당은 시간당 m.GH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럴 때 다시 말하면 m.G를 단위 질량당의 어떤 일이 되겠습니다. 그게 GH인데 GH 이제 이러면은 단위를 생각해 보면 맞죠. 무차원입니다. G라는 것은 메타 per S 제곱에다가 H 메타 제곱 S죠. 요것도 메타 제곱 여기 초에 S 제곱. 회전수는 무차원이라 그랬죠. 즉 무차원수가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래 돼야 되는데 G는 지워지니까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SI 단위에서는 또 이렇게 하겠죠. GH 나누기 D1 제곱 오메가 제곱입니다. SI 단위로는 이렇게 되는데 G 어떻게 지워지니까 <laughs> 결론만 적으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두 개의 닮은 펌프 사이에서의 양정관계는 이런 관계를 가진다. 단순히 이렇게 외우려면 뭐 외우면 좋겠지만 Q 나누기 D 삼승 N 삼승 H 나누기 DV 제곱 제곱 이러면 저는 잘 못 외웁니다. <laughs> 기억력이 나빠서 다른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제곱인지 삼승인지. 근데 그랬을 때 항상 요 G가 있어서 차원이 같아져야 됩니다. 무차원수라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해를 하면은 쉽게 또 기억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동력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 쉽죠. 이거 두 개 곱하면 되죠. 아까 전에 여기 G가 있다 그랬죠. 동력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동력은 이렇게 되죠. 로 Q G H라 그랬죠. 이게 M G H. 자, 여기다가 로 있고 Q G H 곱하면 요거 두 개 곱하는 거죠. D 3승 N과 D 제곱 N 제곱을 여기 곱하면은 3승 제곱에 5승이 돼야 되고, 요거는 1승이고 제곱이니까 3승. 그렇게 외워야 됩니다. 안 그러고 막연하게 D 블루는 로 D의 5승, N의 3승 뭐 이래 했다가는 <laughs> 저는 기억을 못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요거 두 개를 하면 요거는 쉽죠. 따라서 동력 B는 이렇게 된다. 이거는 뭐 기사 시험이나 이런 거 준비하려면은 <laughs> 외우는 수밖에 없었는데 별 도리, 난 외우는 걸 좋아하지 않지만 별 도리는 없는데 어떻게 외우느냐, 아까처럼 무차원이 있다. 이거는 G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럼 요거 두 개를 곱하면 요게 됩니다. 로 Q, H를 곱하면은 이런 관계가 성립하죠. 그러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문제는 이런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상사법칙에서는 어떤 원심 펌프가 2000rpm으로 전양정일 때 이런 유량으로 물을 송출하고 있다. 이 펌프보다 크기가 두 배인 상상 펌프, 완전히 동일한 상산 조건일 때 1600rpm 다루고 이럴 때 운전된다면 펌프의 유량은, 이라면 아까 전에 이거 Q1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Q1은 메타 삼승 per S니까 여기 메타 삼승이니까 D의 3승, D1의 3승, N 이렇게 되고 T, 여기 T 있으니까 Q 단위 초당 회전수가 더 가야 되겠죠. N1, Q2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D2의 3승, 왜 3승이냐? 왜 회전수가 오느냐? 그러면은 Q2는 쉽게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있습니다. 그러면은 Q1 대 Q2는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러면 Q2는 Q1에 요렇게 하니까 뭐 그 다음부터는 공식만 알고 있으면 쉽죠. Q1은 2고 1 뭐 다 대입하면 12.8m 삼승 per minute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이렇게 했을 때 유량으로 물을 송출하고 있다. 이 펌프보다 크기가 1.4 크기 때 1600rpm으로 회전할 때 펌프의 양정 H를 구하는 문제죠. 즉 이거는 어떻게 한다? H1 나누기 이런데 H 항상 여기 뭐가 있다고, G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단위를 환대 요거 메타고 요거 메타 per S 제곱이니까 메타 제곱이니까 D의 제곱이 되겠죠. D1의 제곱. 요거 초가 있으니까 회전수의 제곱. 이렇게 하면은 쉽습니다. 그럼 H2에 이렇게 되니까 H2는 H1에 이런 식으로 대입하면은 <clears throat> 나머지는 뭐 그냥 기계적으로 대입하면 되죠. 이렇게 62.72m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공식을 암기하는 게 최고 중요하겠죠. 이상으로 6의 3절, 6의 4절 펌프의 성능곡선 상사법칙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